이거 위험한 장난이야.
안 위험해. 아빠가 다 있는데 왜?
아니야.
아빠가 다 보고 있으니까 괜찮지.
경찰들한테 물어보고 하는 거야, 이거. 아버지! 빨리 갈게요.
응.
아빠, 그, 아, 잠깐만, 잠깐, 잠깐만!
꽉 잡아. 왜 여기서 멈추면 안 돼? 더 돌파해. 한 번 남았어. 어때? 돌파하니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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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왜?
앉아.
아니, 일로 가야 돼. 왜냐면 여기가 눈이 없어서.
저 선생님 있는 곳은 안 돼. 선생님. 아빠, 이거 위험한 장난이야.
안 위험해. 아빠가 다 있는데 왜?
아니야.
아빠가 다 보고 있으니까 괜찮지.
이거, 이거 경찰들한테 물어보고 하는 거야, 이거.
어? 이거 눈썰매 타려면 경찰 아저씨한테 물어봐야 돼?
응.
아, 그렇구나. 가자.
안 물어보면 경찰서는 갑자기 잡아간다?
경찰 아저씨가 아빠 잡아간다고?
응.
그러면 어떻게 해? 그럼 스리랑 못 놀아. 아빠 감옥 가야 돼?
경찰 있는 거 그냥, 그냥 우리 집 앞에 있던 거.
우리 집 앞에 있으면 돼? 응.
내려가.
응. 가자, 이제.